얼른 꾹꾹 한 거 있지?
친구들이 hand painting 하네요. 그림 그리네요. 손으로.
오늘은 아침에 생일 축하 파티.
파티를 하네. 친구들이 노래도 불러주네요. 친구가 뭐하고 있지?
호시트.
맞아, 초후하네.
먹거네?
뭐 먹지?
케이크 먹지.
맛있겠다, 그지?
진이가 케이크 먹었지?
맞아, 주희도 케이크 먹었지?
야, 선물 아기 때.
선물 열어보자.
끝.
끝.